보살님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십이월 한 달 동안 조상님께서 대놓고 개입하셔서 후손의 인생을 바꿔놓으시는 띠가 있습니다. 여기서 대놓고라는 표현을 쓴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조상님은 조용히 은밀하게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위기를 막아주시고 작은 행운을 주십니다. 그런데 십이월은 다릅니다. 십이월에는 조상님께서 누가 봐도 알 수 있을 만큼 확실하게 강력하게 도와주십니다. 왜 십이월일까요? 십이월은 한 해가 끝나는 달입니다. 조상님께서 일 년 동안 후손을 지켜보시다가 우리 후손이 올해는 정말 힘들었구나, 내년에는 달라져야 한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그 신호가 어떻게 나타날까요? 우선 가장 먼저 통장에 예상치 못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막혔던 일이 갑자기 풀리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먼저 도와주겠다고 나서기 시작하고 오래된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런 일들이 우연처럼 보이지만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조상님의 직접적인 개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음력으로 자월에 해당합니다. 자월은 겨울의 시작, 한 해의 마지막이자 새해의 준비 기간입니다. 이 시기에는 물의 기운이 가장 강해집니다. 물은 무엇을 합니까? 더러운 것을 씻어내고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 채우며 막힌 곳을 뚫습니다. 조상님께서 이 물의 기운을 이용해서 후손의 묵은 때를 씻어내시며 막힌 운을 뚫어주시고 비어있는 통장을 채워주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띠는 십이월에 조상님의 직접적인 도움을 받는 띠입니다. 이 띠들은 그동안 정말 힘들게 살아왔고 노력도 많이 했지만 결과가 없었고 빚이나 병이나 막힌 일로 고생했던 띠들입니다. 조상님께서 이제 그만 도와줘야겠다 하시면서 직접 손을 쓰시는 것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띠가 나올 수 있습니다. 쥐띠 보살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십이월 한 달은 조상님들께서 여러분의 막힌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시기입니다. 쥐띠는 영리하고 부지런한 띠입니다. 그런데 왜 늘 돈이 부족할까요? 조상님께서도 그걸 아십니다. 이 자식 게으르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힘들까? 내가 도와줘야겠다. 쥐띠는 명리학에서 자수입니다. 물의 기운을 타고난 띠죠. 십이월 역시 자월이라 같은 물의 기운입니다. 물과 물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여름철 물은 흘러가 버립니다. 그런데 겨울철 물은 얼어서 멈춥니다. 그리고 쌓입니다.
그래서 쥐띠는 십이월에 흩어지던 돈이 멈추고 새어나가던 돈이 막히고 흐르던 돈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조상님께서 쥐띠에게 주시는 십이월의 선물입니다. 사십오 세 자영업을 운영하는 쥐띠 김모 씨는 삼 년 전에 단골 손님이 외상으로 백만 원 어치를 먹고 연락이 끊겼어요. 그런데 십이월 오일에 갑자기 그 손님이 찾아왔어요. 손에 현금 봉투를 들고요. 사장님 죄송합니다. 그때 형편이 어려워서 이자까지 해서 백오십만 원 드립니다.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 돈으로 밀린 카드값 갚고 식당 재료값도 낼 수 있었어요. 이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오십 년 넘게 일을 하면서 똑같은 이야기를 수십 번 들었습니다. 십이월에만 이런 일이 집중적으로 일어납니다. 왜일까요? 조상님께서 후손들을 위해 직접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신 겁니다. 조상님께서 도와주시는데 절대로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안 됩니다. 쥐띠가 십이월에 꼭 해야 할 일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오래된 서류, 통장 계좌 정리하기. 십 년 전 통장 있으면 찾아보세요. 옛날 보험증권 있으면 확인하시고 적금, 예금, 연금 만기일 체크 한번 해보세요. 두 번째, 연말정산 꼼꼼히 준비하기. 공제 항목 하나도 빠뜨리지 마시고 영수증 잘 챙기세요. 가능한 모든 공제 다 받으세요. 세 번째, 조상님께 감사 인사 드리기입니다. 꼭 제사가 아니어도 됩니다. 정화수 한 그릇 떠놓고 감사합니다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 조상님께서 더 많이 도와주실 겁니다. 소띠 보살님들, 십이월은 특별한 달입니다. 조상님께서 묵묵히 참고 견디기만 했구나. 이제 보상해줘야겠다 하시면서 직접 손을 쓰시는 시기입니다. 소띠는 어떤 띠입니까? 묵묵히 일만 합니다. 불평 없이 참고 견딥니다. 남 돕는 건 잘하는데 자기 챙기는 건 못합니다. 조상님께서 그걸 다 보고 계십니다. 착하게만 살았는데 왜 이렇게 힘들게 살까? 십이월에 확실하게 도와줘야겠다 하시며 직접적으로 개입하십니다. 소띠는 명리학에서 축토입니다. 땅의 기운, 저장의 기운을 가진 띠죠. 십이월은 자월인데 자와 축이 만나면 자축합이라는 특별한 조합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물과 땅이 합쳐져서 진흙이 됩니다. 진흙은 뭐에 쓰입니까? 금이 쏟아져도 담을 수 있고 물이 흘러도 막을 수 있고 씨앗을 심으면 싹이 납니다. 그래서 소띠는 십이월에 받을 준비가 완벽하게 된 상태가 됩니다. 조상님께서 복을 쏟아부으시면 소띠는 그걸 하나도 흘리지 않고 다 담을 수 있는 겁니다. 사십팔 세 회사원인 소띠 이모 씨는 아버지가 십 년 전에 시골에 땅을 하나 사두셨어요. 아버지 돌아가시고 제가 물려받았는데 아무도 사려는 사람이 없었어요.
팔 년 넘게 내놓았는데 연락 한 통 없었죠. 그런데 작년 십이월 십오일에 부동산에서 전화가 왔어요. 손님, 그 땅 아직 파세요? 사겠다는 분이 계신데 시세보다 삼십 퍼센트 더 주신대요. 알고 보니 그 땅 근처에 산업단지가 들어온다는 소문이 났더라고요. 오천만 원 받을 땅을 육천오백만 원에 팔았어요. 그 돈으로 집 대출 다 갚았습니다. 이것도 조상님의 개입입니다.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땅이 아버지의 길이 있는 십이월에 팔리는 것, 이게 우연일 리 없습니다. 왜 소띠는 십이월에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소띠의 특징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묵묵히 참고 견디는 성격을 보시고 조상님이 보시기에 안타까워하셨습니다. 두 번째, 불평 없이 일만 하는 성격을 보시고 조상님이 보상해주고 싶어 하십니다. 세 번째, 남은 잘 돕는데 자기는 못 챙기는 성격을 보시고 조상님이 대신 챙겨주고 싶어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오래 기다릴 수 있는 성격을 보시고 오래된 일이 십이월에 해결되게 해주십니다. 조상님께서 착하게만 살았는데 왜 이렇게 고생만 하나 하시면서 십이월에 확실하게 보상해 주시는 겁니다. 소띠 보살님들, 조상님께서 도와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받을 준비를 안 하면 복이 와도 절대 못 받습니다. 소띠가 십이월에 꼭 해야 할 일 네 가지. 하나, 오래된 투자, 오래된 계약 점검하기. 십 년, 이십 년 전에 투자한 것 있으면 확인하세요. 오래전 빌려준 돈 있으면 연락해 보세요. 잊고 있던 계약서 있으면 찾아보세요. 둘, 정부 지원금 보조금 신청하기. 나이, 소득, 상황에 맞는 지원제도 찾아보세요. 서류 꼼꼼히 준비해서 신청하세요. 승인 안 났으면 다시 문의하세요. 셋, 부동산 정리하기. 오래 묵혀둔 땅이나 집 있으면 다시 내놓으세요. 십이월에는 매수자가 나타날 확률이 높습니다. 시세 확인하고 적정 가격으로 내놓으세요. 사내 형제 가족과 대화하기. 부모님 빚이나 어려움 있으면 형제들과 상의하세요. 십이월은 가족들 마음이 물러지는 달입니다. 같이 도와드리자고 먼저 제안하세요. 소띠 보살님들, 복을 받으면 반드시 감사를 표현하세요. 제사나 차례 아니어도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정화수 한 그릇 떠놓고 조상님 감사합니다 한마디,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마음의 여유가 좀 더 되신다면 조상님 산소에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리며 산소는 늘 깨끗이 잡초 정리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내년에도 조상님께서 계속 도와주십니다. 지금 흐르고 있는 이 음악, 소띠 여러분의 인내심과 성실함에 조상님의 복이 더해지도록 하는 주파수입니다. 소띠는 기다릴 줄 아는 띠입니다. 그 기다림이 십이월에 보상받습니다. 이 소리를 들으면서 십이월에 제 인생이 바뀝니다. 마음속으로 한번 말해보세요. 조상님께서 듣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띠 공개합니다. 말띠 보살님들, 십이월은 여러분에게 가장 극적인 변화가 오는 달입니다. 조상님들께서 능력은 있는데 왜 이렇게 막혀있나? 내가 확 뚫어줘야겠다 하시면서 강력하게 개입하시는 시기입니다. 말띠는 어떤 띠입니까? 추진력은 있는데 끝까지 못 가고, 시작은 잘하는데 마무리를 못하고, 능력은 있는데 인정을 못 받고, 조상님께서 그걸 보시면서 재주는 있는데 운이 안 따라주는구나 하며 안타까워하시며 십이월에 내가 운을 확 바꿔줘야겠다. 말띠는 명리학에서 오화입니다. 한낮의 뜨거운 태양, 불의 기운을 가진 띠죠. 십이월은 자월인데 자는 물입니다. 불과 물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보통은 충돌합니다. 자오충이라고 해서 부딪히는 관계죠. 그런데 십이월은 다릅니다. 겨울에 찬 물이 뜨거운 불을 만나면 물은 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가고 불은 적당히 식어서 제어됩니다. 이걸 수화기제라고 합니다. 물과 불이 완벽한 균형을 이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말띠는 십이월에 지나친 열정이 적당히 식고 충동적인 성격이 차분해지고 막혔던 일이 갑자기 풀립니다. 조상님께서 너는 능력이 있으니 방향만 잡아주면 된다 하시면서 정확한 방향을 제시해 주시는 겁니다. 삼십구 세 회사원 말띠 이모 씨는 작은 아이티 회사 주식을 이백만 원어치 샀었는데, 그런데 십 년 동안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만 하고 큰 변화가 없었어요. 계속 갖고 있었는데 반쯤 포기한 상태였죠. 그런데 작년 십이월 십일에 그 회사가 대기업과 합병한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하루 만에 주가가 삼 배 올랐고 일주일 만에 오 배가 됐어요. 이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된 거예요. 바로 팔아서 그 돈으로 밀린 대출 이자 갚고 아이 학원비도 일 년치 냈어요. 이것도 조상님의 개입입니다. 십 년 동안 안 오르던 주식이 하필 십이월에 급등한 것, 그리고 그 타이밍에 팔 생각이 든 것, 이게 다 조상님께서 지금 팔아라 신호를 보내주신 겁니다. 왜 말띠는 십이월에 이렇게 극적인 변화가 올까요? 말띠의 특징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추진력은 있는데 방향을 못 잡고 있으면 조상님이 정확한 방향을 제시해 주시고, 능력은 있는데 타이밍을 못 잡고 있으면 조상님이 완벽한 타이밍을 만들어 주십니다. 열정은 있는데 인정을 못 받고 있으면 조상님이 사람들 마음을 움직여 주십니다. 시작은 잘하는데 마무리를 못하고 있을 땐 조상님이 마무리를 지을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조상님들께서 능력이 있으니 방향만 잡아주면 혼자서도 잘한다 하시면서 십이월에 정확한 신호를 보내주시는 겁니다.
말띠는 십이월에 기회가 많이 오는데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첫째, 너무 많은 걸 한꺼번에 버리지 마세요. 말띠의 단점이 뭡니까? 이것저것 다 하려다가 다 못 끝내는 겁니다. 십이월에 기회가 세 개 오면 가장 확실한 한 개만 잡으세요. 나머지는 과감히 버리세요. 조상님께서 하나만 제대로 해라 신호를 보내주실 겁니다. 그 하나가 뭔지 직감으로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조상님들께 감사 표현하기입니다. 말띠 발님들 십이월에 좋은 일 생기면 반드시 조상님들께 감사 인사 드리세요. 말띠는 행동파니까 직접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산소 앞에서 절하고 감사 인사 드리세요. 세 번째, 좋은 일 생기면 가족들한테 자랑하세요. 조상님 덕분이다 꼭 말하세요. 그래야 복이 가족 전체로 퍼집니다. 네 번째, 다른 사람 도와주기. 여러분이 도움받았으니 다른 사람도 도와주세요. 말띠는 에너지가 넘치니까 봉사활동 하세요. 조상님이 더 기뻐하십니다. 지금 흐르고 있는 이 음악은 말띠 보살님들의 막혔던 기운을 뚫어주는 주파수입니다. 말띠는 원래 달리는 동물입니다. 그런데 길이 막혀 있었죠. 십이월에는 그 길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이 소리를 들으면서 십이월에 제 길이 열어주세요. 마음속으로 세 번 말해보세요. 조상님께서 길을 내주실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띠, 쥐띠, 소띠, 말띠 보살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십이월 한 달 동안 조상님의 직접적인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복을 받으면 반드시 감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에이, 그냥 마음으로만 감사하면 되지. 뭘 또 해야 해? 아닙니다. 조상님도 사람이셨습니다. 감사 인사를 받으면 기뻐하시고 더 후손들 앞길을 도와주고 싶어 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쥐띠, 소띠, 말띠가 아닌데요. 저는 십이월에 도움 못 받나요? 아닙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띠는 조상님의 도움을 가장 강하게 받는 띠입니다. 그런데 다른 띠라고 해서 조상님이 안 도와주시는 게 아닙니다. 모든 띠에게 조상님은 계십니다. 다만 도움의 형태가 다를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월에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들을 지키지 않는 순간 복은 그냥 지나쳐 버릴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첫 번째, 조상 욕하기입니다. 우리 집안은 원래 안 돼. 우리 조상들이 뭐 해줬다고 제사 지내봤자 소용없어. 이런 말은 절대 하지 마세요. 조상님들이 가장 싫어하시는 말입니다. 이런 말 하는 순간 조상님들이 등을 돌리십니다. 두 번째, 부모님께 불효하기. 조상님의 기운은 부모님을 통해 전달됩니다. 십이월에 부모님과 싸우거나 불효하면 조상님의 복이 끊깁니다. 특히 십이월 한 달만이라도 부모님께 잘하세요. 전화 한 통이라도 더 드리고 용돈도 드리고 찾아뵙고 인사드리세요. 세 번째, 도박 투기. 십이월에 조상님이 돈 주신다며? 그럼 나도 한방 노려볼까? 이러면 안 됩니다. 로또 여러 장 사기, 주식 몰빵, 코인 올인, 불법 도박 이런 거 하는 순간 조상님이 주시려던 복까지 다 날아갑니다. 조상님은 정직하게 노력하는 후손을 도와주십니다. 네 번째, 허례허식. 조상님께 감사 표현하려면 큰 제사상 차려야 하나? 비싼 과일, 비싼 술 사야 하나? 아닙니다. 조상님은 형식을 보시는 게 아니라 진심을 보십니다. 정화수 한 그릇, 과일 한 개, 그것으로도 충분합니다. 돈 없다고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진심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한 달 동안 조상님께서 대놓고 도와주시는 세 가지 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쥐띠는 막혔던 돈이 풀리고, 소띠는 오래 기다린 것이 보상받습니다. 말띠는 막혔던 길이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이 세 띠는 십이월 한 달 동안 눈에 보이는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십이월은 한 해의 마지막 달이자 내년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십이월에 조상님께 잘 인사드리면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I pray for the well-being and prosperity of my family and for peace to grace our home.
여러분 모두 십이월 한 달 동안 조상님의 큰 은혜 입으시고 빚에서 해방되고 병에서 회복되고 막힌 일이 풀리는 그런 축복을 받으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I pray for the well-being and prosperity of my family and for peace to grace our home.
복 많이 받으세요, 보살님들.
I pray for